고린도전서 10장을 읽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피한다는 것이 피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넓게 폭넓게 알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clears throat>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는 것이지, 모두가 다 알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 민족이 걸어왔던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닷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이 홍해 바다를 건너갈 때에 거기에 바다를 건너갈 때 그 물결이 막 계속 구름처럼 물방울이 막 튀어올랐으니까 그걸 지나가는 사람들의 머리가 다 젖었겠죠. 온몸이 다 젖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세례를 받은 것이다. 세례를 받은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가서 또 같은 음식 신령하는 만나를 먹지 않고 만나를 먹고 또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먹었는데, 자, 이 모든 게 다 그리스도의 은혜, 곧 반석은 그리스도시다. 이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례를 줬고, 그리고 반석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그 음료수를 먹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광야에 나왔는데, 하나님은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근데 이들이 다수를 따라서 반역을 하고 다수를 따라 우상을 만들고 하는 이 일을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때요? 광야에서 다수의 힘을 믿고 막 그냥 모세 모래 밀어붙이고 아론과 모세를 그냥 이렇게 고통 가운데 몰아놨잖아요. 이러한 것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그 중에 정말 몇몇 사람, 다시 말하면 여호수아와 갈렙, 이런 사람들만 정말 하나님의 편에 섰지, 예, 다른 사람들은 모두가 다 반대하고 협박하고 모세 죽이려고 하고 애굽에 돌아가려고 이렇게 했잖아요. 하나님은 다수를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수가 하는 일이 다 옳은 거냐? 아니다 그거예요. 오늘 민주사회 속에서 다수라는 것 때문에 이 다수의 힘을 믿고 악을 행하고 나쁜 것을 결의하고 그걸 따라가야 돼. 다수 결의니까 따라가야지 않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망하게 되는 경우도 없잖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소수의 몇몇 사람의 의견이 더 정확할 수 있고 더 복된 길로 갈 수 있도록 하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것이 다수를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정말 그 중에 한두 사람에도 바른 길을 원하고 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붙잡고 우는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만 만나도 나는 이 성을 용서하겠다라고 하신 것이 한 사람 다수를 보고 일하시는 게 아니라 한 몇몇의 하나님 편에 서 있는 한 사람을 붙잡고 일하신다는 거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거로 마지막 때까지 남아있는 그루터기, 또 마지막인 게 매달려 있는 그 열매들, 이것이 바로 남은 자들이거든요. 이 다수가 아니다 그거예요. 남은 자들이거든요. 자, 이들 가운데 서로 이 다수를 따라 그들은 우상숭배잖아요. 이거 하지 말자 그거예요. 예? 이런 게. 음행하다가 24,000명이 3,000명이 죽잖아요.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또 주를 시험하다가 전부 다 뱀한테 물려가 다 죽었어요. 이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여. 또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 이 사람들이 몇몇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다수가 모여가지고 연합해가지고 큰 소리를 내고 이처럼 하나님은 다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12사람이 정탐꾼이 갔을 때 10명이 와서 보고하지. 그 땅은 삼키는 땅, 거미를 삼키는 땅, 아주 박한 땅이다. 가지 말자. 이렇게 얘기잖아요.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아니요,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 열매를 보라고 하면서 아주 보여주고 그러잖아요. 이 하나님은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끝까지 남아서 하나님의 일꾼 되었지 않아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 다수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사람을 기뻐한다, 그 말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광야에서 행했던 모든 것들이 본보기가 되어서, 자, 오늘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 예, 오늘 시대 속에서도 수없이 많은 사람이 악으로 달려갑니다. 예, 그냥 거기다. 그리고 모두가 끌려가는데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예, 이게 본보기가 됐으니까 정신을 차리라. 그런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고, 또 오늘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그것 때문에 무너지지 말라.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우리가 하고, 만약에 감당할 수 없을 정도가 되면 하나님이 다른 길을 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그랬어요. 이 우상 따라가고 모든 사람이 전부 다 따라가고 있는 이걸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로 스스로 판단해라. 예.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거, 이방 사람을 다 따라가고 거기에 이 유대인들이 전부 다 같이 물들어서 따라가고 있다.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로 스스로 판단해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예? 오늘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하나의 주님과 하나 되어지는 거 아니냐. 먹고 마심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되는 것 아니냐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찬식에서 떡을 떼고 잔을 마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처럼 우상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 우상의 제물을 같이 음복한다는 것은 우상과 귀신과 하나가 된다는 거 아니냐, 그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아닌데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들이 제사 음식 먹고 마시고 그러지 말라 그거지. 그러면 귀신과 합해지는 거 아니냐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의 지식이요 우리의 생각이다 이거요. 예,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귀신의 제사한 것을 먹으면 귀신과 한 몸이 되는 것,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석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면 어떻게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데 귀신과 또 한 몸이 될 수가 있냐? 이건 아니지 않냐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좀 더 여기 헷갈리는 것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 그 말입니다. 누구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고 무엇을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으로 묻지 말고 먹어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이 시장에서 파는 것들은요, 대부분 이 당시에 시장에서 나가서 파는 모든 음식들은 이게 귀신의 제단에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걸 갖다가 시장에다 갖다 내다 팔았단 말이에요. 예. 요즘에 다시 말하면 이슬람들이 자기들이 먹는 할랄 식품이잖아요. 이걸 다 신에게 제사를 드리거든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시장에 내서 팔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거 다 감당 못하니까 이걸 갖다가 시장에 내다 팔고, 이방인들도 이런 것들 갖다가 시장에 판다 이거예요. 그런데 자, 그렇다고 우리가 뭘 먹고 살아요? 먹을 게 없잖아요. 이 시장에 파는 것은 이거 우상의 제물입니까? 아닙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예. 아까는 우상의 집에서 먹고 제물을 먹고 마시면 우상과 하나 된다. 이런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내가 거기에 속한 자가 되는데, 내가 시장에서 파는 걸 가지고 제물입니까? 아닙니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런 지식을 가지고 사서 먹으라 해요. 예. 그리고 자, 여기 이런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다. 다 하나님의 것 아니냐. 주님 것이니까. 근데 불신자 중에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예? 거기 앞에서 차려놓은 것을 보고 거기서 뭐 이거 주인에게 이거 묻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믿었고 먹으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게 차려놓고 난다. 이건 우상의 제물입니다 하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생각하거나 자기들의 지식이 이걸 먹으면 귀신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자기에게 잡혀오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내 양심이 상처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 먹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면 먹지 말라. 그 양심을 왜 먹지 마라. 내가 말하는 양심은 너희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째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나는 자유한 자이지만 그런데 그걸 먹고 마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보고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서로 판단받는 자가 되어지고 그 사람은 또 나 때문에 상처받는 자가 되니 이래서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그거죠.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모든 게 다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거에 감사하고 먹으면 나는 게 괜찮다 이거예요. 다 하나님 것이니까. 앞장에서도 귀신이 뭐냐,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이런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다 지금같이 제사를 드린 것은 귀신에게 드린 것, 귀신이 먹으면 귀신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역시 그런 생각을 하고 나를 그렇게 보고 나를 그렇게 판단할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난 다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살아야 되겠다.
유다인에게나 헬라인에게 하나님의 교회에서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이런 것 때문에 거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예, 그들이 그냥 귀신을 내가 나는 그런 지식이 없어 감사하고 기도하고 깨끗하게 하나님 주신 것이라 먹었지만 다른 사람은 그거 먹고 아이고 내가 귀신과 하나가 됐네, 이렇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사람은 구원의 자리에서 상처를 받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지 말고 이런 것들을 우리들의 가진 지식, 남이 가진 지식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오히려 덕을 위해서 우리가 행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먹는 문제만 그러겠습니까? 우리들의 삶 속에 이루어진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나야 뭐 그것 때문에 괜찮나? 하나도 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거쳐가지고 나의 자기 자신이 시험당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아픔을 갖게 된다면 그러면 그들 앞에서 하지 말라는 것이 옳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내 지식과 그 사람들의 지식, 예, 이게 각각 다르고 그들의 형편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역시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지식이 잘 잘못될 수도 있고 또 내 지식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도 그런 지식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다 할 수 있고 할 수 있지만 유익을 해라. 내 마음에 상처받지 않도록 하고 다른 사람도 상처받지 않도록 만들어줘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들이 다 그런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면서 과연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이 볼 때 이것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받지 않을까? 나는 옳다고 했는데 그 사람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시험당하는 거 아닌가? 우리 한번 생각하고 내가 선한 일을 하더라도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는 것도 역시 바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행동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생활하는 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그것이 다 유익한 건 아니고 다 할 수 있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것이 덕을 세워야 되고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도 덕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오늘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걸 잘 생각해서 지혜로운 자가 돼서 모든 사람을 사랑받고 모든 사람에게 덕을 주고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복된 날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